그러니까 박원순 타살, 타살설은, 타살설은 정철승 변호사, 박원순의 변호사고, 아유, 젊었을 때 보니까는 영 아닌데 어떻게 나이 먹고 성형한 다음에 자기가 차인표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 하면 <laughs> 너무 그렇고, 아무튼 그 정철승 변호사, 자기가 차인표 닮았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그 <laughs> 정철승 변호사가 박원순이 죽기 전날 청와대한테 전화를 받았다는 거잖아요. 당신 성추행 고소 들어왔는데, 고소 들어왔는데 서울시장 사퇴하시죠. 박원순 보고 서울시 시장 사퇴하라고 문재인의 청와대에서 전화를 해서 박원순이 반발하고 난리를 쳤었다. 이게 정철승이 전하는 말이죠. 음. 이게 정철승이 전하는 말이고, 그리고 그때 그쪽에 그 고기도 그 컨테이너 생활을 하고 있는 지인을 만나러 간 거지 넥타이로 그렇게 그럴 상황이 아니었다. 박원순은 그런 분위기도 아니었고 그럴 의사도 없었, 없었다. 이게 지금 정철승, 이건 여러분 우파 쪽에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박원순 타살설을 우파 쪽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좌파에서, 그것도 박원순의 변호사가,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요 정도 얘기다라고 알아만 두시고, 알아만 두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기 스스로, 여러분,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고, 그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하기에 압박을 가하는 인간들에 의한 타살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말이 좀 복잡한데요. 물리적으로는 분명히 자살이거든요. 이것도 유튜브에서 하지 말라는 언어인데 <laughs> 난 왜 이거를 이렇게 말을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물리적으로는 자살인데 자살로 몰고 간 압박들이요. 좌파들의 본질은 여러분, 좌파들의 세상에선 그게 너무 많습니다. 그게 너무 많아요. 노무현도 여러분, 노무현 같은 경우도 그때 한겨레에서 나왔던 칼럼들 같은 걸 쭉 보시고 보시면, 그리고 쟤네들은 그게 있어요. 여러분, 이슬람엔 명예살인이라는 개념이 있죠. 근데 이 좌파에는 여러분, 좌파에는 명예자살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명예자살이라는 개념이 있다. 얘네들 종교에 그 밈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신들의 운동을 지키기 위해서 밈으로 박혀있는, 정신적 밈으로 박혀있는 게, 우리가, 우리 진영이 어려우면 너가 분신을 해라. 너가 죽어라. 이런 죽음의 자폭장치를 얘네들은 심어놓고 세뇌를 시킨다라는 거. 그거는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걸 주목하셔야 돼요. 얘네들이 정말 사이비 종교도 무서운 사이비 종교고, 얘네들은 혁명 조직이고, 그 혁명 조직으로 인간의 심리를 움직이기 위해서 정말 얘네들이 작업을 많이 해놨고, 그래서 있잖아요. 그래서 대장동 사건에서도 참 많은 사람이 죽죠. 다 자살이죠. 얘네들은, 얘네들은요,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 자살시키는 법을 알아요. <laughs> 아, 제가 이, 이거와 관련돼서 다들 음모론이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씩 웃고 마는데, 이거 쟤네들이 자살시키려고 했었던 사람 두 명을 여러분들은 토요일마다 보고 계신 겁니다. 누구하고 누구요? 유동규하고 유재일. 쟤들은요, 어마어마한 심리적 압박을 가해서, 동규 형은 시도를 했다가 실패한 거고, 나는 <laughs> 님이 뽕 같다 이 새끼들아, 니들이 이지랄하는 게 뻔히 보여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laughs> 난리를 핀 거고. 쟤들이 여러분 사람 인격을 분해시키고 사람 정신을 분해시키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죽음으로 몰고 가는 기술이 있는 애들이다. 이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